전망대가 있구나 여기.
이게 아까 그 자리로 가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서 내리는
그 자리로 가는 거지.
아, 그러네. 앞에 우리가 안 보이는데?
그 자리로 가야 거기서 내리는 거지. 한 바퀴 돌아야지.
응, 그래 그래 그래.
사람들 태우고 오라고.
나중에 하루 종일 이렇게 산책을 하면 쉬엄쉬엄.
야, 저기 무섭겠다.
아침, 아침에 와가지고 네가 원하는
여기 스키장이.
죽이네. 진짜. 시원해, 죽이네.
아빠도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어,
시원해.
여보 이쪽으로 봐.
녹색을 보면 아, 로지 타러 가자.
뻥 뚫려 있잖아.
아빠 이쪽에 봐, 뻥 뚫려 있잖아.
어, 무서워.
당신 루즈 탈, 루즈 탈 거야?
당신 타고. 오, 야. 어, 이, 이 꼭대기 같다. 오, 오, 야, 내가
엘리베 아니 에어컨 저 실외기를
저기가 루지야?
아,
무겁게 달고.
요거 봐, 엄마 꽃 좀 봐.
존나 재밌을 것 같아.
나오네.
이, 이, 이거 소나무 진짜
아, 요거 요거. 아, 이팝나무구나 이게.
야,
아니야? 이팝나무.
잣나무, 잣나무다.
어머나, 얘도 뭐니 예쁘다.
이건
뭔가?
요거, 요거. 저기서 나오네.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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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원이지.
저 꽃잔디 아닌가?
나도 이런 호사를 그려.
어, 이 중간에 뭐 있네.
저거 철쭉이 아니라 꽃잔디가 철쭉이다.
야, 우리는 걸어 내려가고 자전거 할 것도 없는 거네, 그냥.
아, 아빠 여기 뻥 뚫렸으니까 봐봐.
내려가는 것까지 그냥 이걸로 내려가는
어느 정도 내려가다가 멈출 거야. 여기가 정류장 같은데? 아닌가?
저기, 저기까지 있어, 저기.
아, 저기 봐봐. 사람 싹 돈다.
응? 어,
십오 년 전에 자전거 타고 강원도 십일 년 스물다섯 살에 갔어.
이게는 산 벚꽃이야.
엄마 기대면 안 돼, 기대면 안 돼. 이거 버튼 눌러.
알았어.
벚꽃도 아닌데. 이거 좀 봐. 이게 벚꽃이야?
아니요, 벚꽃 아닙니다.
어, 벚꽃 아니야, 엄마. 희한한 꽃이다, 또 이거. 오동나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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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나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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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슷한, 어, 잣나무
엄마 지금 몇 시야?
이거?
비슷한.
아니?
이것도 봐, 이런 거, 어?
이렇게 뽑아 보시면요.
예.
다섯 갈래면 잣나무고요. 한 두 갈래면 소나무고 세 갈래면 리기다 소나무.
일, 일본 소나무?
여기 왔어? 안 왔지?
리기다 소나무. 뭐 일본 건지 모르겠어요.
예, 예. 예.
리기다 소나무. 다섯 갈래 정도 되면 잣나무라고
아, 다섯 갈래?
어?
다섯 갈래.
네, 이렇게 보면 돼. 바닥도 그리고 밑에 뭐 이렇게 솔방울 큰 거 떨어져 있으면 잣나무가 아니에요.
나도 봤나?
아,
너 참 아는 것도 많다, 야.
아 그래?
<laughs> 어떻게 알아, 그것도.
어?
이게 그거 아니야?
아, 리기다는요, 소나무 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삐죽삐죽 그 솔순이 막 나 있어요.
어 맞네. 지나서 상징과 배웅된다.
나무 보통 중간에 소나무에 솔순이 없는데 리기다는 그게 있어요.
없잖아. 예, 예. 아,
아 이게 왜 오래 걸리나 그래서 이렇게 보면
걔가 우리나라 많이 살렸대요. 이 숲 조성 때 걔를 일부러 갖다 심었는데 걔가 이제 굉장히 우리가 울창해질 수 있는데 도움이 컸대요.
이게
그게, 그게 일본 소나무죠.
곳곳에 이렇게 집들이 있는 건 왜 그럴까?
모르겠어요. 리기다라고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아 아,
근데 잎이 걔는 세 개가 나오는 걸 알고 있어요.
의미가 없지 사실.
예, 저도 얼핏 들은 게 이제 우리 순수 소나무가 있고
여기에 버스
네.
그다음에 일본에서 들어온
다 하겠네.
사진 하나 찍었잖아.
소나무가 있고 이렇게 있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
어. 네.
그렇지.
근데 여기도
그래서 그 구분 구분하는 게
꼭대기까지
내, 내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이렇게 데스크로
중간만 내려보니까
가지가 이렇게 끝
네.
깔아놔가지고
끝부분
두 개.
올라가기 편하라고.
끝부분에 몇 개 몇 개 나요.
리기다 나무는 이렇게 한 자리에서 세 개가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 멋지다.
예.
뽑아보면 알 수 있어요.
셀카 셀카 멋있어.
소나무.
여기가 내리는데?
그리고 안강형 소나무는 이렇게 기울어져요.
어.
예.
그,
어, 이거 예쁘다.
언제 가지 못
언니 이렇게, 이렇게 꾸며놨더라고요.
너가 나, 나에 대한 기대치가 얼마나
저렇게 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많이 찍어주시려나.
아니요.
야, 나 제주도,
물어봐 언니.
아, 너 내 말 안 했나?
제주도 거기 좋지만.
거기 거기 가보셨어요? 그
나 캐나다에서 사진 찍었어.
저 물어보면 반대 없어요.
저기
디에스엘알로.
아침 그 가, 가평인가?
애들
가평에 아침 보여
나 그 일할 때 복잡한 애들
그 수목원이 아직
아,
수목원 그
안 갔어요. 네.
아,
맞은편에 잣나무 숲이 있어요.
네.
아.
근데 그 잣나무
엄마 여기야?
어, 몰라, 모르겠어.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산 전체가 다 잣나무 숲이에요.
여보, 우리 여기서 내려?
영상을 만들고 막,
아니래.
예.
네.
근데 한번 가보시면은
막 학부모한테 보내고.
여보, 여기서 내려야 돼?
정말 거기 좋아요.
캐나다에 있었어?
그래서 그, 그
캐나다에 있었어?
아,
아빠 설명하느라.
잣나무 열매 그게 떨어지고 이렇게 막 주워가지고 이렇게 해보고
아, 버블 갔었어. 어, 어.
아빠가 살복주세라고 자랑하는
해보고.
내 내
거야?
아니요.
얘기냐.
여보, 여기서 내려?
모르겠는데.
늦게 갔어. 약간 거의 만학도.
한, 한, 뭐, 우리 여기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안녕하세요. 안녕.
딱 첫 직장 그만두고
여기서부터 이제 걸어 내려가는 거다, 너희들.
아니,
아이티 회사 다니고 이제
응?
뭐, 어, 그만 가봐.
그만두고
여기서부터는, 아니,
뭘 또 찐대?
그래서
여기는 그 숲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때가 그
이게 잘 돼 있잖아,
응, 응,
유럽 여행
다.
응. 그래서 걸어 내려간다, 야,
갔었잖아. 그 삼 개월 갔다
어, 어, 이거, 이거
구경하면서.
오고 나서 한 두 달 있다가 바로 캐나다로.
이거 이게 좀 있고, 거기. 그럼 언니 빨리 내려.
아유,
그러니까
내가 기다리면 돼, 금방
아유, 됐어, 됐어.
어, 한 두 달 반.
언제 또 이거 가.
그 세 개, 삼 개국을 두
내려.
내가 한번 형부랑 한번 올라가.
달 반.
그래, 그래.
못 와. 금방 와.
어.
그러니까, 어, 어.
이거 왜냐면 색깔이 완전 투명해서 정말 며칠 만에 끈 이게 바뀌니까 빨리 와요.
약간 그 배낭여행 가서 진짜 배낭여행 왔어. 어깨 빠진다 진짜. 근데 캐리어 끌고 못 가?
진짜 언니는 살살 걸으면 될 거 아니야.
오래
응, 응, 응,
그지?
여행 가는 데는
응. 평일날.
응.
바퀴 다 가려지고 막 하잖아.
그리고 뭐, 거기다 리프트 타고 와도 되고, 그지?
응, 응.
그 정도면 뭐 좋네. 이파리 변할 때는 빨리 와야 돼.
그리고
이것도 단풍나무인가 본데 이거.
공백이 거의 한 이 년 정도 생기잖아.
그지?
그래서 근데 왜 요즘
근데 좀 희한한 단풍
그렇지 말이야.
내리는
같아.
희한, 희한한
밑에는 단풍이야. 근데 위에는 또 좀 아닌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문이 닫힙니다.
어, 아, 여기 뭐 전나무가 있나 봐.
이게 희한하네. 두 개, 두 그루야? 아니면?
들들나무 다 있어.
글쎄.
출발합니다.
어, 나무가 좀 다른 것 같다, 언니.
어, 다른 나무?
저쪽 나무가 이렇게 놓은 거고 얘는 얘랑 얘랑
갔다 와서 지금 도장 들어간 거야?
네.
겹치다 보니까 이 나무하고 저
어,
네.
나무하고.
아, 중요해요.
아, 다른 거네.
응.
다른 거네.
어, 거기 이제 갔다 와서
엄마 여기 좀 봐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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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갔다 와서 서른 살에 입사했어.
아, 여기 또 꽃으로 또, 아유, 이쁘다.
언니 말대로 꽃잔디도 있다.
어, 꽃잔디도.
중고 신입으로.
아, 이렇게 꽃잔디가 이쁘더라고.
세상에.
언니 저기까지 철쭉이 쭉 다 해놨어. 저기까지.
원래 캐나다 더 있고 싶었는데
저기까지 올라가게 다 해놨어.
연장이 되긴 했던 것 같아.
어머나, 진짜 좋구나. 아,
네, 더 안 있었어.
자신이 없지. 저기 완전히 끝나서 이민 갈 거 아니면은 나이가 수정하고 싶지 않아.
왜 천국. 이런 데가 있는지조차를 모르네. 이런 데 있는지조차를 모르네.
이게 사실 삼십삼 이게
아, 지하철 타면
어,
늦은 건데.
화담숲을 가을에 어, 여기를 선점하거든.
어.
그래서 자기가 어느 정도 이제 좀 회사를 좀
지하철 타다 보면 알았거든. 그래서
야,
다니면서 이제 신입사원들을 막 뭐 이런 뽑는다 얘기 나오면 이제 부장이 본부장이 이제 막 이런 얘기를 했거든.
저길 엄마를 모시고 가야 되는데 내가 거기 사람인데 어디 사람이겠어. 어.
어, 나이가
진짜 완전히 강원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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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아서 떨어뜨렸다고 얘기하는데 뭔가 진짜 쑥스러워하더라고.
이거를 느낄 수 있다고. 여기가 너무 아름답더라고.
음,
진짜로 모노레일 타니까.
그래서 확실히 진짜 나이 많이 먹는다는 거 말이야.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이 이거 타면 돼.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왜냐면 나이 때문에 그게 엉망이 되거든. 그런 뭐냐 그 상황관계. 너도 그런 거 없었어?
아유, 어떡하냐. 얘는 더 잘하면 안 되네.
나는 근데 너무 어릴 때 회사를
글쎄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별로 안 느끼겠지.
어디를 가든지 남편이었어.
어, 언니 저기 벌써 또 하나 와.
좋은다.
그지?
그럼 편하지.
이러니까 오고 간 게 없다.
그러니까.
그지? 사람들이. 글쎄 너무 좋다. 응?
아, 역시 남편 진짜.
민서방하고.
글쎄 말이야. 아니 어머님을 한번 모셔봐야겠어.
여기
그래, 그래.
어, 알았어.
민서방하고 셋이서.
예, 이따가 명함 하나 가지고서 태정이네 줘.
음, 음, 그래.
놀러 오라 그래, 태정이네.
걔네들은 잘 알아요, 엄마.
그래서 나 캐나다
잘
음.
몰랐어?
<laughs>
어, 해줬어. 그래서 그때 사진 잘 찍지 못했어. 카메라가 카메라 그때 얼마나 샀어? 카메라가 삼백만 원짜리.
아유, 요 밑에도 다 꽃이야.
진짜 망원 렌즈도 들고 다녔어.
요, 요 밑에도 꽃이야.
진짜 망원 이따만한 거.
그래, 다 꽃이다. 어? 철,
근데 망원 렌즈로 이런 사진 찍으면은 막 제대로 잘 나와.
아유, 이걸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대냐.
돈 있는 사람이 한 거지.
아유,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더라.
엘지에서 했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그게 옆에 다 블로우 처리되니까.
이게 고맙다니까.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을
잘 찍어도 어차피 배경이 잘 나오건 못 나오건 블루 처리 때문에 상관없잖아.
핸드폰하면 또 뽑겠지. 엄청 벌어들이겠지.
아니 아니 그거
아이고, 봐, 내가 꽃잔디라 그랬잖아.
카메라 빨이야 진짜.
그러네 그러네 꽃잔디네.
꽃잔디. 어머나. 아우, 너무 예쁘다.
거기서 사실 카메라 사진 좀 많이 배워. 이거 폰 아니고 약간 많이 찍었으니까 그렇게.
엄마 요 밑에도 봐. 요 밑에도 봐. 난 이렇게 꽃잔디가 이렇게 부드러워.
언니 돈 벌려고 온 게 없더라고.
어머나,
어?
어?
돈 벌려고 온 게 아니었어요.
아, 아,
그 총무 장
감사해서 온
아, 아, 그래?
장로야 장로.
거였더라고. 어.
여기 금붕어가 있다.
여기가 애들 막
이만한 금붕어.
사실 막 보조교사도 했지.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보조, 약간 어시스턴트
그래 언니 여기 꽃잔디네.
너무 이쁘지 않냐?
느낌.
어.
아우.
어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애들 막
그러니까
음.
초딩들 막 이제 막 수학도 이제 막 가르쳐주는데
정말 엄청 돈 들였다.
어.
영어로 수학 문제 나오니까 <laughs> 내가 이해 못하겠는 거야.
아니, 여기 와서 한 이박 삼 일, 어?
그래서 애들 가르쳐주는데 틀린 적도 있어.
콘도 사면서
<laughs> 이거 이거.
그래도 영어 많이 배웠겠다.
여기 좀
많이 늘었겠다.
아, 영어 근데 나이 들고 가는 거잖아.
하면 진짜 좋겠다.
나이 들고 가는 거는 사실 영어가 늘지 않아.
아, 그래?
결국엔 내가
예.
겨울은 겨울대로 좋겠다.
영어 해야 되는 건데 어렸을 때야 내가 이제 사실 언제
민서방도 좀 데리고 여기
아, 그러니까 시어머니하고 셋이서 오라고 되는 거지.
많이 느냐면은 영어를 많이 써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조기 교육을 보내는 이유가 그거야. 학교를 들어가서 애들이랑 부대끼는 거니까. 그리고 특히 어렸을 때는 눈치를 안 보잖아. 내가 마- 이 말을 했을 때 이 문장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내가 고민을 안 해. 그냥 내뱉어 버려. 근데 성인들은 눈치 막 이게 맞을까 틀릴까.
그래도 정말 거기 불편한 분들도 오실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아까 휠체어 타고 들어가셨어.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실제 많이 들어봤잖아. 이게 얘기를 하면서도 우리는 보통 우리도 한국말을 할 때 완벽한 문장을 구사하지 않잖아.
이건 못 가.
야, 야, 밥 먹었어? 주어 다 빼지.
뭐가 부서져서 이러고 있을까?
목적 다 빼지. 누구한테 막 물어보는데 다 빼잖아.
여기 공사하는 사람들,
근데 영어도 마찬가지야.
어?
진짜 그거 다 안 지키는데 주입식 교육 때문에 우리
공사하는 사람들 내일이 또, 또 있네.
아, 맞아.
그 교과서 주입식 교육 때문에 막 토익 막 풀고 막 빈칸 채워놓고 진짜 쓸데없는 짓 하잖아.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거기 가서도 적용해. 막 가면 이제 막 대화를 할 때 같이 완벽한 문장을 구사해야겠구나.
정말 구경을 하려고 얘, 얘 사람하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다 붙여놓고 말하려고 그러면 이제 주제넘어가 있어.
음,
누가 그걸 기다려줘? <laughs> 정리해서 말하려고 그러면 이제 타임도 다 넘어가고 그런 것들이 이제 비일비재하지.
엄마 이쪽 좀 봐봐.
그래서 조기 유학을 보내는 이유는 그거고. 그리고 거북선 때 배워야지 공부가 늘기도 하고
정말 좋다. 언니, 아우, 나무들이 너무 건강하다.
일단 의심을 안 해.
어?
이걸 왜, 왜 이게 문장이 왜 이렇게 되지?
너무 건강하다.
이거에 대한 의심을 안 하고 그냥 받아들이는데 성인들은 받아들이지 않아. <laughs> 그 차이가 있어.
요건 또 뭐 불이 막 이렇게
그러니까
어,
반짝반짝반짝 해놨어.
골프도 마찬가지야. 내가 너 도움대로 골프 딱
야, 이것 좀 봐라.
아, 아, 아,
알려주면은 귀찮아서 귀찮아 막 귀 막
저게 무슨 꽃이냐?
저거가요, 엄마.
파고 막 이런 거잖아. 아, 근데 그런 것처럼
수진달래인가 그래요.
아. 어?
네가 어렸을 때 골프를 배웠다면 다 받아들이면 되는데
수진달래인가? 저게 진달래.
수진달래?
어, 저거 종,
응.
커서는 어 굳이 내가 이거 야 이거 아- 내가 골프 안 해도 잘 먹고 잘 사는데 이거 내가 왜 해야 돼?
저게 종류인데,
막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 사실은 그런 그러니까 의지의 차이인 것 같아.
진달래가 지고 나서 철쭉 같은 건 훨씬 더 색이 너무 얇고.
성인은 굳이 그런 걸 의지가 필요 없고 애들은 그냥 하니까 하는 거야.
근데 이런 거 다 철쭉 종류들이니까. 서양에서는 로도덴드론이라고 그러거든.
이 차이가 진짜 되게 큰 것 같아.
근데 막 진짜 그냥 나무가 어마어마하게 크게 거기 꽃이 이러는데 우리는 철조망이
진짜 애들 진짜 애들 보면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말 진짜 서슴없이 걸잖아. 그 차이가 진짜
어, 이런 길로도 올 수 있다, 언니. 언니 봐봐.
어, 어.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 이런 것도 좋다.
저거는 우리 집 뒷동산에 저, 저, 저거 다 깔려 있어.
왜 영어를 못하는지 알아?
언니 외국에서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똑바로 아 진짜 우리는 반대로 공부를 하고
저거, 저
어,
있어.
바닥이 다 그걸로 깔려 있어.
어.
우리 처음에 말 배울 때
쭉 다.
저거 깔아준 다음에 엄마 억 단위야, 언니.
뭐부터 말, 뭐, 뭐, 뭐부터 공부해?
저거 억
어?
처음 말 배울 때.
단위야.
어, 애기들 말 배울 때 뭐, 뭐, 뭐부터 해?
세상에 중요한 거야. 야, 비싼 거야.
그냥 말하는 거부터 배우지.
그치, speaking부터 해야 돼.
나는 그냥 맨날 깔, 그냥 다 맨날 깔려져
근데 우리는 뭐 해?
문법 이런 거.
그래.
있으니까 별로 그냥
저게 야자 시멘트이기 때문에 해줘도 환경에 문제가 안 생겨.
이게 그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게 뭐냐면은 해석은 잘해. 근데 말을 못해.
옛날에는 해주면 환경에 문제 생겨서
그래서 문제 푸는 거 다 잘해. 토익 막 만점 받는 애들, 말 한 마리 토익 이런 것도 진짜 많고.
다 다르니까 또, 또 깔어.
얼마나 고마워.
어, 우리 바로 그 뒤에 또 깔았어.
보통은 뭐를 시키냐면은 작문을 시키지.
글쎄 저거는 정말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저것도 참 이쁘다, 언니.
자, 이거 해석해봐가 아니라 너 이거 작문해봐.
하얀 거 있는 거 아까 올라갔을 때 봤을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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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해석은 쉬워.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뭐 어떻게 짜맞춰가지고 그냥 내용 파악해서 하면 되는데 작문은
다 왔어.
다, 다 온 거지.
심지어 진짜 간단한 것도 바로 물어보잖아.
왜요, 엄마?
대답 못하면 진짜 처음.
또 한 바퀴 돌까요?
그래서 나, 나, 나 운전해서 집 가는 길이야.
아니에요?
<laughs> 뭐 저기
그래. 어, 나 운전 중이야, 뭐 이렇게.
엄마 출출하세요?
이것도 안 되는 거야.
아니, 저녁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간단한 문장을.
저녁 출출하면 봉지하고
아니.
아이고, 배
김밥인데.
근데 이게 진짜 진짜 거의 대부분이야, 막 이런
또. 끝이 아닌가 봐.
문제가 많아 우리나라 진짜.
아이고, 그치. 아주 좋은 구경했다, 진짜.
어.
네, 저도요, 엄마.
우리나라 수능 영어로 그 외국 사람들 풀어가는 거 아깝지.
저도요.
어.
그냥 외국인들이 그냥 많잖아. 영어.
어, 지금 천천히 먹어.